최신 게이밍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에이수스 2025 TUF 게이밍 A18 라이젠7 지포스 RTX 5070은 그야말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열어줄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18인치의 대화면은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165Hz의 부드러운 주사율과 G-Sync 기술로 빠른 화면 전환에서도 찍힘 현상 없이 쾌적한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. 강력한 라이젠 7과 RTX 5070의 조합은 최신 게임을 풀옵션으로 즐길 수 있게 해주며 영상 편집 등 무거운 작업도 문제없이 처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발열 제어가 뛰어나 장시간 사용에도 쾌적함을 유지하며 돌비 애트모스 스피커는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. 위 대용량 배터리로 이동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만 2.6kg의 무게는 고려해야 할 점이지만 데스크탑 대용으로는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기대 이상의 성능에 감탄하며 강력 추천하는 이 제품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Artlist.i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